안녕하세요. 우산에 보는 TV예요. 오늘은 해외여행을 갑니다. 현재 시각은 4시 28분입니다. 강우가 거기에서 강우 소리가 들리는군요. 강우가 이상하군요. 버스 앞으로 순간. 안녕하세요. 이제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렇죠? 네, 밖에입니다. 밖에. 버스 타러 갑니다. 버스 타고 원래는 버스에서 지하철역으로 간 다음에 그 다음에 공항 가는 거였는데 이제는 그냥 버스 타고 공항까지 쭉 가기로 했어요. 공항 가고 이제 세부에 도착했을 때 만나요. 여러분들, 저희 공항 도착했습니다. 강호 안 보였는데 이제 본 모습을 드러내네요. 자,
우리 어디 가는 거게요?
필리핀 세부인 거예요. 여러분들도 다 알아. 그러면 도착할 때까지 여러분들의 시간을 절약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강우동 먹어.
이제 맛있는 거 이제 먹을 겁니다. 아침 식사예요. 근데 아침 식사를 6시 52분에 하게 되었네요. 야, 이런 거 처음이다, 강호야.
응, 뜨거워.
아, 근데 여행 가면서 먹는 건지 왜 이렇게 맛있을 것 같지?
젓가락으로 먹어.
드디어 첫 번째로 한 입 먹방.
저도요. 원숭이가 돈가스를 먹고 있습니다. 원숭이가 돈가스를 먹고 있어요.
뭐해? 맛있다.
원숭이가 다.
바보. 그러면 이따가 공항에서 봐요.
원숭이가 바나나를 먹고 있습니다. 직접 따온 원숭이 바나나. 진짜 아주 야무지게 먹군요.
여러분들, 이제 시작합니다. <laughs> 떴다 떴다 비행기 날아라. 네, 떴다 떴다 비행기가 출발합니다.
저거 어떤 비행기야? 출발한다!
갑니다. 여러분들 올라갑니다.
잠깐만 정지해봐요. 저도 볼래요.
보세요.
와! 올라갑니다.
세부로 순간이동. 여러분들 도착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각 9분. 시각으로는 몇 시야? 어쨌든 12시 몇 분이야?
아, 필리핀 시각으로는 59분.
12시.
아, 12시 9분. 필리핀 시각으로는 12시 9분.
그런데 저희 지금 4시 반에 일어나서 12시, 아니, 1시 9분에 도착했어. 와.
8시 15분에 출발해서 아주 그냥
아니, 9시 반에 시작, 9시 반에 일어났잖아. 여러분들, 기다리세요. 여러분들, 자, 여기 올라가 잠들어 있습니다. 이제 숙소에 체크인하러 왔는데요. 아, 진짜 덥네요. 아, 여기 지금 더위에 빠진 돼지 원숭이 꿀꿀이가 있습니다. 꿀꿀 핑퐁. 자, 그러면 이따가 더 재밌는 걸 보시기 위해서 원숭이가 우우우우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 고기기 원숭이처럼요. 오, 고릴라 울려.
여러분들 지금 어디게요?
이제 햄버거 가게. 저 이제 햄버거 먹을 거예요. 간식으로.
맥도날드.
베트남 햄버거는 어떤 맛일지.
베트남? 여러분들, 근데 잠깐만요. 이거 잠깐만. 으악!
아유, 먹어. 똥파리.
지금 원숭이가 재민 같은 물들려고 치고 있습니다.
쓰지 마.
으아! 끝에 들어가야겠군요. 잠깐만요.
돼지. 돼지가 수영한다. 돼지가 수영합니다, 여러분. 지금 물 만난 원숭이가 있습니다. 돼지. 물귀신이
근데 깎아면
우와. 살았다. 아, 뭐야, 이 돼지 때문에 내가 몽고생이야.
아니, 윗소리
여러분들, 아, 쓰러져 있네. 난 고릴라니까 숲속으로 가야 해. 여러분들, 저희 완전 뽕 뽑았어요. 오늘 뽑을 뽕 다 뽑았어요. 이제 저녁 먹고 쿨쿨 잠이나 잘 거예요. 그럼 내일 만나요.
여러분들, 아침이 되었습니다.
바로 그 다음날 아침이죠.
네. 원숭이는 아직도 못생겼군요.
역시 고릴라도 못생기군요. 게다가 원숭이 꼴꼴이 돼지 뿌뿌.
지금 양치를 하고 로션을 바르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호핑 투어도 재밌겠군요. 왜냐면 고릴라가 너무 무섭다고 이러는 모습을 볼 수 있겠군요.
그런데 호핑 투어가 뭔지 알아요?
그런데 일단은 조금 알아요. 그때마다 돌아다니면서 아이씨 뭐 이렇게 나와.
한 노라.
근데 마지막에 바다 거북을 볼 수 있대요. 근데 여러분들 하나 재밌는 게 있어요. 왜냐면요, 이따가 호핑 투어 할 때 고릴라가 이렇게 무서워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지금도 고릴라가 저렇게 춤추고 있다.
근데 강호야, 너 때문에 다른 사람들 호핑 투어 여기 동물원인 줄 알고 안 오는 사람들이 있으면 어떡하고 말이야.
그럼 형아는 그쪽 원숭이 출입 금지야.
사실 그건 맞는 소리긴 하지. 그럼 저희 이제 조식 먹고 호핑 투어 갑니다. 저 조식 먹을 때 빵 100개, 1000개, 망고 100개, 1000개, 수박 100개, 1000개, 그리고 오믈렛 100개, 1000개 그냥 제가 좋아하는 거 다 먹을 거예요.
난 그쪽 아예 다 먹을 거야.
그럼 너 배 터질걸?
원숭이가 아주 야무지게 먹고 있군요.
계란 후라이 있어 그냥.
아?
아, 계란 후라이에다가 햄에다가 소세지.
히히.
이렇게 그리고 반반도 상당히 좋아. 먹을 거 없어.
전 진짜 하나 먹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TMI 한번 해봐.
아? 잠깐만. 필리핀으로 삼행시 해봐.
필. 너가 필 해봐.
필.
필기도구는 정말 끔찍해. 왜냐하면 학교로 가야 되니까.
잠깐만. 저도 첫 한 입. 아.
야, 필리핀으로 너도 설명시 해봐. 필.
형아가 해. 필,
필피도구는 정말 싫어. 학교로 가야 하니까.
일, 어? 리,
리, 리필, 리필, 필리핀.
핀.
응? 신고정 치킨.
어?
신고정 치킨. 갑자기 왜 레고 얘기가 나오는 거야, 레고.
여러분들. 그래서 치즈 한 입 줍니다. 맨손으로.
예강은 TMI 한번 해봐.
설마가 없는데.
모르면 말던가.
I'm super. I'm.
야, 뭐해 이강우. 아! 여러분들 제가 TMI 한번. 에? 뭐야? 여기에 섞여 있었잖아. 아니 여기에 붙어 있었잖아. 와, 진짜 먹음직스러운 게 많네. 결국 내가 원했던 건 찾지 못했다고 한다. 여러분들 저희가 쇼츠 한번 찍었습니다. 아직 영상은 올리지 않았지만요. 아, 여러분들한테는 쇼츠를 먼저 올렸겠다. 안녕하세요. 아, 재밌네요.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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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가.
네, 순간적으로 다른 사람인데 안녕하세요가 나와버렸어요.
그게 아니라 살라마포가 사랑해요 아니고 아마
살라마뽀 아니면 hi, 아, 살라마뽀 아니면 hi 이거 둘 중에 하나인데
살라마포가 사랑해요 아닌가?
살라마뽀는 안녕하세요야. 크크.
아, 물에 빠진 고릴라.
여러분들 저희가 저거 한번 가져와 볼게요.
물에 빠진 고릴라.
시작.
살려주세요, 원숭이님.
아, 뭐래. 일단 이거 바닥에 가라앉을 때까지 좀 기다려야 돼. 바닥에 넣어, 바닥에 넣어.
아, 물에 빠진.
자, 찾는다. 준비.
살려주세요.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이, 고릴라야. 좀 너도 좀 도와라. 물안경 하나 찾으면 물안경 껴서 찾을 수 있어요. 하나 구출 성공. 뭐야, 이거 근데 가오네. 진짜 내가 착용하게 물안경을 찾아봐야겠어.
그래, 다행이다. 어, 이거. 아, 힘들어. 여러분들, 원숭이가 지금.
아, 진짜 이거 트롤.
여러분들, 이제 갑니다. 세부야, 우리 호핑 투어 갔다 올게. 언제나 원숭이.
저희 호핑 투어 도착했습니다.
원숭이야. 재민이 원숭이 언제나 원숭이 재민이 원숭이 고릴라.
여러분들, 저희 호핑 투어하다가 불가사리 찾았어요. 저희 호핑 투어하다가 불가사리 찾았습니다. 역시 물놀이하고 먹는 밥이 제일 최고죠. 와, 살 아주 게임. 여러분들, 와, 맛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